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윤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땅은 놀릴수록 손해다 또는 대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그 땅에 건물을 빨리 짓는 것이 좋을지 또는 천천히 짓는 것이 좋은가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 건축을 하는 시기는 기후적으로나 여러 여건상 언제 시작을 하는 것이 좋은지 등을 다룬 영상을 본 채널에 올린 바가 있고, 이에 대해서 어떤 분이 건물을 지으려고 대지를 보유하고는 있는데, 그 땅에 빠른 시일 내에 건축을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전체히 짓는 것이 좋은지 등에 대해서 상담을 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짓기는 해야겠지만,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미루고 있었는데, 요즘에 자꾸 철근 등 자재비가 오른다니 조급해진다는 것으로 사실 이러한 경우는 그분과 같은 경우 말고도 참 많이 있죠. 그러니까 신도시 등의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지을 땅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주변 상황 등으로 언제 건축을 할지 망설이는 분도 많고 또 기존 시내에서도 낡은 건물에 살면서 언젠가 그 낡은 건물을 헐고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등을 지어보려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어. 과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 건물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재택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풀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laughs> 건축을 하는데 선결되어야 하는 것들에 관한 것인데 사실 상담을 하다 보면 위에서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집이나 건물을 짓기는 해야 되겠는데 가까이 사정이 여의치 않아 실행을 옮기지 못하는 경우는 의외로 참 많습니다. 이는 저에게 상담하신 분과 같은 경우에 자금 문제는 보유한 약간의 자금과 건축 기간 중 금융을 활용할 수도 있고 또 알아보니 나름대로 위치가 좋아 임대나 전세금으로도 충분히 건축을 할수 있겠다는 계산까지는 했지만 이러저러한 이유 등으로 차일피일 미루기만 했는데 철근 등 자재값이 폭등한다는 뉴스를 보다 보니 조급해져 구체적인 방법과 절차 등을 상담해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선결되어야 할, 그러니까 자금 문제를 비롯한 주변 상황, 교통, 학교 등 생활 편의시설, 특히 임대성이나 분양성 등 사업 수지 분석에 대한 판단, 그리고 자녀들의 진학이나 입주 시기 등 각자의 상황이 건축을 하는데 문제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대체로 상담을 하다보면 이러한 문제는 어느 정도 고려되어 있기 때문에 땅을 구입하는 등 건축 준비를 해온 것 같은데도 사람들에 따라서는 사소한 문제 등으로 결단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봐왔는데 대표적으로 신도시 입주 예정자들의 경우에는 먼저 짓는 것이 좋은지 다른 사람들이 짓는 것을 보고 천천히 짓는 것이 좋은지 잘 판단되지 못해서 망설이는 것 같고 현재 낡은 건물을 보유하고 있거나 그곳에 불편하게 사는 사람들도 수리나 난방 등의 문제로 불편하게 살면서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아무래도 건축에서 가장 중요하게 챙겨야 할 것이 자금 문제 같은데 이 건축 자금 문제는 요즘 집값과 전세값이 많이 오르고 웬만한 지역의 상가도 임대도 별 문제가 없어 이런 임대나 전세금만으로도 웬만한 규모의 건축비는 충분히 나올 뿐만 아니라 요즘은 금융기관에 따라서는 건축비까지 대출해주기 때문에 자금이 흐름의 문제이지 웬만한 지역이라면 가장 신경이 쓰이는 이 건축 자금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해마다 오르는 자재비와 인건비에 관한 것인데, 이 밖에도 각자의 처한 사정과 상황에 따라 건물을 짓고 싶어도 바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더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축을 하려면 당연히 그런 이유들이 해소되어야 하겠지만, 그러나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건물을 짓는 것을 지체할수록 부담해야 할 비용은 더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 누구라도 짐작할 수 있는 것인데, 물가와 인건비는 매년 오르는 것이고, 그에 따라 당연히 공사비를 비롯한 관련 비용의 증가는 명약관화한 일이기 때문인 것이죠. 게다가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생겼는데, 그것은 최근 공사에 필수적인 자재인 철근값의 폭등과 목재, 시멘트 등 건축 자재비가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것은 최근 몇년 동안의 추이를볼때 특이한 변화로 이는 코로나19가 곧 종식될 것이라는 기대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건축 물량이 증가되는 데다 철근 수입 중단 등이 겹쳐 일시적으로 발생한 것으로 이는 물론 정부와 업계의 노력 등으로 어느 정도 안정되기는 하겠지만, 사실 한번 오른 가격이 폭등 이전의 가격으로 회복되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전망도 있어서 이런 점도 참고해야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또 긍정적인 것은 사실 최근 몇 년간의 추이를 볼때 공사비가 상승된 것은 다른 비용, 특히 아파트 값이나 전세금 등 부동산 가격의 상승보다는 미미한 정도로 이는 새로이 건축을 하는 경우에 들어갈 건축비를 마련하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웬만한 지역의 다가구 주택이나 상가 주택 건물이라면 건물을 짓는 데 도움도 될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날로 강화되는 법규와 신설되는 규정에 관한 것인데, 다음으로 중요하게 고려돼야 할 사항이 있는데 그것은 날이 갈수록 강화되는 관련 법과 새로운 제도 신설로 인한 공사비의 증가와 날로 까다로워지는 공사 과정입니다. 이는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최근 몇년 동안 달라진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은 것이 종합건설회사의 시공제도입니다. 그러니까 2년 전까지만 해도 단독주택이나 대부분의 상가주택 등 소규모의 건축은 건축주 직영공사를 할 수가 있어서 합법적으로 부가가치세를 부담하지 않아도 되었고 특히 공사비 부담도 적었지만 이제는 면허를 가진 건설업자만 시공을 할 수가 있어서 부가가치세와 공사비 단가가 높아져 전반적으로 건축병이 증가될 뿐만 아니라 공사 업체의 선정, 착공신고, 사용성인 신고 서류 등에 있어서도 훨씬 복잡하고 까다로워졌습니다. 게다가 최근 외부창호를 방화창호로 단열제도 준불현 단열제로 강화되어 이로 인해서 공사비 증가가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이고, 또 감리 분리제도와 지진이나 대형화재, 공사 중 발생하는 각종 안전사고 등으로 피로티 구조 감리, 굴착 감리, 철거 공사 감리, 소방 감리 등 새로운 제도가 신설되어 이에 따른 건축주 비용이 최근 몇년 사이에 계속 증가되고 있는데 아마도 이러한 제도는 더 강화되거나 신설이 되면 되었지 더 완화되거나 약화되지 않을 것은 분명합니다. 이 밖에 또 고려할 것이 있는데 각종 민원 발생의 증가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환경과 주민들의 사생활 침해 등에 대한 보호 정책과 주민들의 인식 변화로 공사 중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소음과 피산먼지 발생, 교통 방해 등에 따른 각종 민원의 증가가 더 뚜렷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은 공사에 미치는 영향이 커 건축비용의 증가로 직결되는데 예전과 피할 수 없는 펜스나 가림막 등 안전시설, 소음 저감 장치, 먼지 등 발생을 억제하는 특정 공사가 늘어나기 때문인 것이죠. 다음은 네 번째로 땅은 놀릴수록 손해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와 같이 매년 물가와 인건비가 상승하고 또 각종 법규와 규정이 강화되며 새로운 제도가 신설되고 날이 갈수록 공사 현장 주변의 민원 증가는. 불을 보듯 뻔한 상황에서 건축을 하지 않으려면 몰라도. 만약 건축 계획이 있다면 결론적으로는 건물을 빠른 시일 내에 건축하는 것이. 여러 면에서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는 자금 문제나 주변 상황 등 모든 조건이 충족되고 임대나 전세 등 수지 분석에 문제가 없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지만 땅에 투자된 엄청난 자금을 생각하거나 또 대출을 받아 산 땅인 경우에 땅을 놀리면서도 감당해야 할 이자 등을 고려해도 그렇고 또, 낡은 건물인 경우에는 임대비 등 임대 조건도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년 수리비나 냉난방 등 관리비가 더 들어가는 것도 그러하며 또 그러한 집에서 거주하는 경우에는 생활도 불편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최근 당사가 어느 신도시에 설계와 공사 계약을 체결하며 실감한 것인데 규모가 비슷한 상가주택인데도 이제 시작을 하려니 불과 1년 전에 건축한 건물에 비해서 최근 철근 등을 비롯한 자재비와 인건비 상승 등의 영향으로 무려 1억원 이상 공사비가 올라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1년 전에 비해 지금은 주변의 모든 건물이 입주하여 이제 공사를 시작하려니 현장 사무실이나 화장실용 컨테이너는 말할 것도 없고 공사용 자재 적재 장소도 없어서 공사하기가 보통 어렵게 된 것이 아닙니다. 또 염려가 되는 것은 장비를 사용하거나 콘크리트를 타살할 때마다 발생하는 소음과 교통 방해 문제가 심각해서 이를 방지하기 위한 인력의 배치나 가림막 설치, 다음으로는 주말이나 휴일 또는 이른 아침부터 공사를 할수 없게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은 공사 기간과 공사비 증가로 직결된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인적 건물이 다 들어선 후 건축을 하려다 보니 설계 과정에서도 주차장 등 건물의 배치, 각층 평면 구조, 특히 외부창을 계획하는데 먼저 건축한 인적 건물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고, 더 중요한 것은 신도시와 같은 택지개발지구 경우 1층 상가 임대와 주택 전세 등도 먼저 건축한 건물에 선점을 당해서 임대 등에도 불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건물을 짓는 것은 이러한 단점 말고도 건물의 외관이나 건축 상황 등 먼저 건축하는 건물들을 보며 보다 여유 있게 판단해 볼 수도 있다는 장점 등 유리한 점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단적으로 말한다면 그동안 개발된 탄교, 광교, 동탄 등 새로이 건축해야 되는 신도시 상가주택 등인 경우 개발 초기에 거의 대부분 건물이 빠르게 건축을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사실을 단적으로 증명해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건물을 빨리 짓는 것과 천천히 짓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건축을 하는데 선결되어야 할 것들, 두 번째로는 해마다 오르는 자재비와 인건비, 세 번째로는 날로 강화되는 법규와 신설되는 규정, 네 번째로, 땅은 놀릴수록 손해다? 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제 결론적인 말씀으로 일반 건축주와 부동산업자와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즘 철근값 폭등 등에 따라 공사비가 오른다는 소문으로 건축을 하려고 땅을 가진 어느 상담자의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자칫 제가 그냥 건축을 서두르라는 오해를 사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염려스럽기도 한데, 이 모든 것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각자의 사정과 처한 형편에 따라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그러나 일반 건축주나 땅을 가진 사람들은 이러저러한 이유로 결정을 잘못하거나, 심지어는 자금의 흐름 또는 건축에 대한 부담감 등으로 자신이 건물을 짓지 않고 인근 부동산 등의 부추김 등으로 그냥 땅으로 팔아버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이는 내 손안의 떡을 남에게 주는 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집장사나 디벨로퍼 등 부동산 관련 사업자들은 이러한 땅을 잘 다듬어서 많은 이익을 내려고 땅값에 건축비를 투자까지 하는데 그것은 요즘 웬만한 땅, 특히 기존 시가지의 낡은 건물이 있는 땅들은 아파트 등 집값뿐만 아니라 전셋값이 폭등해서 주택수요가 많아져 분양성과 사업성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미 그런 땅을 가진 사람들은 그저 건축비만 있으면 그것도 웬만한 지역이면 임대나 전세값으로도 충분히 건물을 지어 의젓한 건물주가 될 수도 있고 장래성도 좋은데 이런 기회를 놓친다는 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말씀을 드려 본 것이니 각자의 형편에 따라 참고해 보시길 바라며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더 자세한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